안녕하세요. 문현석의 이맘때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끌어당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그 시크릿 끌어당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거 심리학적으로도 또 풀어낸 실험이 있어서 오늘은 그 내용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건 서양에서 발달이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이름이 칵테일 파티 효과입니다. 칵테일 파티 효과. 이게 뭐냐면 다양한 시끄러운 상황 속에서도 유독 내 이야기하는 것은 잘 듣게 되는 <laughs> 현상을 가지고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이름 지은 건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서양은 이런 칵테일 파티 문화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게 대화를 하는 상황 속에서도 왠지 내 얘기는 잘 들리는 그런 심리적인 효과를 말하는데, 또 실험을 해봤겠죠? 네, 심리학은 무조건 <laughs> 실험을 합니다. 어떤 실험을 했냐면 이 헤드폰을 끼는데 이 왼쪽과 오른쪽을 다른 이야기를 틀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실험을 하기 전에 이 왼쪽의 이야기 혹은 오른쪽의 이야기 둘 중에 어느 이야기를 들을 건가 라고 선택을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A 집단은 왼쪽의 이야기, B 집단은 오른쪽의 이야기를 듣겠다 라고 하고 실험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A 집단은 왼쪽의 이야기만 듣겠죠? 그리고 B 집단은 오른쪽의 이야기만 듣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다 들은 후에 물어봤죠. 그러니까 난 왼쪽의 이야기를 듣겠다라고 하는 집단에게는 그럼 오른쪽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더니 90% 이상이 기억을 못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역시 오른쪽의 이야기를 듣겠다라고 선택한 집단에게 그럼 왼쪽에서 나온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죠? 라고 물어봤을 때 역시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억을 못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다양한 소리 중에. 이거 전에도 제가 이야기해드린 적이 있어요. 선택적 지각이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선택적 주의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다양한 상황 속에서 내가 원하는 소리만 듣게 되는 것, 그것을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이야기예요. 그 커피숍 같은 데 가도 커피숍에도 수많은 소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커피 내리는 소리도 있고 음악 소리도 있고 의자 끄는 소리도 있고 문 딸랑거리는 소리도 있고 주문하는 소리, 떠드는 소리 다 있는데 유독 내가 앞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의 이야기 소리만 잘 들리죠. 잘 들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도 오늘 점심에 뭐 해먹지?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오늘 친구 만나면 뭐 하고 놀지? 라고 다른 생각하면 제 영상의 목소리가 들릴까요? 안 들릴까요? 안 들리죠. 안 들려요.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신기하죠. 바로 내 마음이 그쪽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눈이 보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눈을 통해 보는 거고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귀를 통해 듣는 거고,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코를 통해 냄새를 맡을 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런 원리를 모르니까 눈이 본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마음의 원리를 알면 이 선택적 지각에 대한 원리도 금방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재밌는 상황들이 많죠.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파마를 해야겠다 라고 하면 지나다니는 사람들 볼 때 어디만 보죠? 네, 헤어스타일만 보죠. <laughs> 신발을 사야 되는데 뭘 살까 고민이 되는 사람들은 사람들 신발밖에 안 보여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 관심사대로 상대방도 보게 되는 겁니다. 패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패션만 보이고요. 몸매에 관심 있는 사람은 몸매만 보고요. 세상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선택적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의 원리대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사실 나의 생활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또 진화심리학적으로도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선택적 지각은 당연한 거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야생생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포식자 동물로부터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또 어떤 사냥감의 소리라든지 어떤 움직임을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기 때문에 수많은 정보 중에서 그런 정보들에게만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적 지각은 당연히 발달할 수밖에 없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진화적으로도 당연히 발달해야 하는 자극이기 때문에 이런 선택적 지각이 발달했다, 이런 말들도 있는데 일견 또 일리가 있기도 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선택적 지각, 칵테일 파티 효과가 우리 삶에 어떠한 교훈을 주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도 같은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들 중에는 또 부정적인 정보도 있고 긍정적인 정보도 있고요. 부정적인 자극도 있고 긍정적인 자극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양한 자극 중에서, 이러한 정보 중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무엇을 선택하느냐. 이걸 선택하는 데에도 사실 내가 의식적으로 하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어요. 과거의 어떤 습관, 그게 과거의 행동들이 습관으로 굳어져서 그게 무의식에 잠재돼 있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선택적으로 그걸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습관이 쌓여있던 사람들은 같은 세상을 살고 있지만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자극을 자꾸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이제 결국 안 좋은 결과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과거의 행동이나 습관으로 무의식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쌓여있는 사람들은 같은 세상 속에서도 긍정적인 자극만 내가 끌어오는 거예요. 끌어와. 그럼 그 사람의 삶이 어떻겠어요? 당연히 행복해지겠죠. 행복해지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릴 때 이 칵테일 파티 효과를 생활 속 끌어당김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우리의 평상시에 생각 하나, 행동 하나, 습관 하나가 나의 삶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칵테일 파티 효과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사실 제가 anchoring 효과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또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마음의 원리를 밝혀주는 거고, 그 핵심은 결국은 내가 선택한 거다. 누가 나에게 세상이 나 불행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 세상이 나를 행복하라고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 그 수많은 세상의 정보 속에서 내가 그것을 끌어당겨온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같은 세상을 살 때 부정적인 자극을 땡겨오시겠습니까? 긍정적인 자극을 땡겨오시겠습니까? 그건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다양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것도, 마음의 원리를 알려드리는 것도 그런 원리를 알아서 부정적인 자극이 아니라 긍정적인 자극을 당겨오자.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자 라고 말씀을 <laughs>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종류는 다 다르지만 결론은 하나잖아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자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도 과연 나는 같은 세상 속에서 부정적인 자극을 당겨오는가, 긍정적인 자극을 당겨오는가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제는 행동 하나하나 긍정적인 자극을 땡겨올 수 있도록 생활 속에서 끌어당김을 다시 한번 실천해 보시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